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아우디 A6 C8 모델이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부터 저희가 관리했던 차량인데, 음, 요거는 이제 자출 모델이에요. 자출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어, 프론트 투에이, 그 다음에 rear, 센터, 서브. 예, 서브우퍼 같은 경우는 스페어 자리에 한 육 인치 정도 사이즈의 인클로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자출해서 이제 총 육 채널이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일체형 작업이나 그런 걸 할 때는 뭐 앰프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에서만 작업을 하면 간단한데, 예, 이 부분은 조수석 글러브 박스 저쪽 아래를 다 탈거를 해야만, 예, 이제 출력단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jack by jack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에이 십이라는 미디어 플레이어 그거하고 지디티 육십팔이라는, 어, 팔 채널 디에스피 장착이 돼 있던 상태에서 이번에 이제 이일육 하나 그거로 업그레이드를 하시게 되면서 기존 제품들은 탈거를 하고 전체적인 이제 배선 작업까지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어, 차주분 성향은 뭐 별도의 미디어 플레이어 쓰게 되면은 사실 음질이나 그건 훨씬 더 좋아요. 좋긴 좋은데 이제 순정 info를 최대한 활용해서 사용하시고 좀 편의성 위주로 하시고 싶다 하셔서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어, 아우디 같은 경우는 조수석 시트 밑에다 놓는 경우 이제, 이제 자석 마운트되는 자석 높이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아랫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웬만큼 앞쪽에다는 설치가 안 되고 뒤쪽에 이제 뭐 후석 발론, 후석 발놓는, 예, 그 부분 정도에다 설치를 했을 때, 혹은 하나 정도라면은, 어, 시트 앞쪽, 시트 아래쪽에 그 프레임 달려 있는 그 부분에다 고정을 하면은 어느 정도 뭐 장착을 뭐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세팅은 다 마쳤고, 이번에는 이제 기존에 돼 있는 건 다인에소탄 이삼이 엠케이 투, 뭐 트위터고 미드우퍼 그렇게 설치가 됐었는데, 이번 십이 채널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어, 미드레인지 같은 경우를 오디슨 보체 삼 점 영이라는 모델로 뭐 가성비에서는 뭐 최고입니다. 그리고 다인하고 음색 맞추기에도 뭐 비슷한 재질이다 보니까, 어, 조금 수월하고, 그래서 이제 시스템을 그렇게 구성을 해드리고, 리어 어, 뭐 십이 채널에서 미드우퍼에 백오십 와트 주고 서브우퍼에다가 브릿지 잡아서 이백 와트 출력으로 해놓으니까 조금 더 풍성하기도 하고 힘있게 느껴져서 뭐 충분히 전에보다 많은 업그레이드를 일어났습니다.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연히 내게 다가와 감싸 안아주고 서로 멍하니 바라보다 건넨 말 안녕. 꿈속에서만 스쳐갔던 지금 넌 내 앞에 사랑이 왔는데 그댄 떠난대. 기다렸는데 더 볼 수가 없대. 늘 바보처럼 흐르는 눈물이 말해. 안녕 이제 goodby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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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다시 만날 땐 내가 먼저 괜찮아 안녕. 꿈에서라도 마주칠까. 두 눈을 감아요. 사랑이 왔는데 그댄 떠난대. 기다렸는데 더 볼 수가 없대. 늘 바보처럼 흐르는 눈물이 말해. 안녕 이제 goodbye. 시간이 서둘러 널 내게로 데려와 주길. 단 한 번만 말해주길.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를. 어디 있는지 내 맘 아는지 보고 싶은데 다신 볼 수 없는 곳에 밤하늘에 소리쳐 안녕. 사랑이 그댄 떠난대. 기다렸는데 더 볼 수가 없대. 늘 바보처럼 흐르는 눈물이 말해. 안녕 이제 goodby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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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